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여러 가지 비유로 말씀해 주셨습니다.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비유, 지금 우리 삶에서 어떻게 적용해 볼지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. 1. 씨 뿌리는 자. 씨앗은 네 가지 땅, 길가, 돌밭, 가시떨기 위, 좋은 땅 위에 뿌려졌습니다. 복음은 전해져도 마음의 상태가 열매를 좌우합니다. 오늘 내 마음을 가꾸는 작은 습관은 무엇인지 생각해 보세요. 2. 선한 사마리아인. 편견을 넘어 도움을 준 사마리아인의 선택. 우리의 작은 실천이 누군가에게는 생명입니다. 3. 탕자의 비유. 젊은 아들이 방황하다 집으로 돌아옵니다. 돌아오는 길도, 맞이하는 품도 모두 사랑입니다. 오늘 누군가를 용서하거나 맞아줄 준비가 되었나요? 4. 겨자씨와 누룩. 한 알의 겨자씨가 큰 나무가 되고 소량의 누룩이 반죽을 변화시킵니다. 작은 믿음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. 5. 달란트의 비유. 주인은 달란트를 맡기고 떠났습니다. 각자의 선택이 결과를 가져옵니다. 작은 충실함이 큰 신뢰로 이어집니다. 오늘 할 수 있는 작은 충실함은 무엇인지 실천해 보세요. 6. 열 처녀의 비유. 준비된 마음이 기회를 맞습니다. 지금 할 수 있는 준비는 무엇인지 체크해 보세요. 7. 잃은 양의 비유. 목자가 한 마리 양을 찾아 나섭니다. 찾음과 회복은 기쁨입니다. 오늘 누군가를 찾아 나설 수 있나요? 예수님의 비유를 통해 우리의 마음을 살피게 하시고 실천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길 기도합니다.